그래, 이 톤이야. 전부 다 이 톤으로 하더라고.
난 말도 못해. 왠 줄 알아? 보나마나 또 거짓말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니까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돼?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28입니다.
극장 이름 3개만 말씀해 볼 수 있으신가요?
네, 압구정 CGV.
아, 여기는 좀 그렇다.
설마 우리 보러 뭐 하라고 그러진 않겠지. 오늘
아니, 뭐 하라 그러겠죠, 형.
뭘 시키긴 시킬 거야. 윷놀이야, 윷놀이.
윷놀이야.
윷놀이.
이거 시골에 살 때 했어요?
그치.
멍석 깔고?
그럼 멍석 깔고.
근데 막 진짜로 멍석 깔아놓고 막 거기에 막 이렇게 해주고 에이씨 이걸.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이신가?
네. 아, 저는 통액터스 아카데미 팀장입니다.
저희들은 근데 왜 이렇게 여기 대기시켜놨어요?
배우분들께서 연기를 하시던 때와 요즘의 연극영화과 입시는 어떻게 다른지 이제 한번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
그럼 저희가 수험생이 되는 거예요?
네, 수험생이 되셔서 실제 현장이랑 동일하게.
그럼 우리가 이렇게 세 명이 경쟁자예요?
네, 세 분이 이제 경쟁을 하시는 겁니다.
요새 좀 알고 있습니다. 이제 현재 이제 교수를 하고 있고 요새 많이 달라지긴 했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은 심사가 아니라 수험생으로 온 거잖아요. 야, 재밌겠다.
네, 이제는 수험생이 직접 되셔서 <laughs> 저희 학원
<laughs> 여보세요, 오 교수님, 오 교수님. 제일 긴장될 것 같아.
아니 뭐 나만 보는 것처럼 얘기해 같이 해도.
우린 교수가 아니잖아.
이제 수험생이 되셔서 저희 아이들이 심사위원이 돼서
어?
에?
에?
배우분들의 연기.
그럼 수험생들이 우리의 채점을 하는 거고 우리는 시험을 보는 거고.
네. 네.
우리가 수험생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야, 이건 곤란하다, 곤란해. 여기 비주얼에 대한 특혜가 있나요?
실제로 연극영화과 채점표에 외모에 대한 부분이 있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긴 한데,
아이, 진짜 뭐 이래.
실제로 그러니까
아이, 이건 불공정한 게임이야.
한번 들어봅시다 한번. 그래.
이제 그 선배님께서 졸업하신 한양대학교는 1차 성적 100%로 학생부 내신이 한 2, 3등급, 그리고 수능 성적도 2등급 정도 안정적으로 나오면 이제 1차에 합격하고,
2등급?
야, 멋있다, 이 형.
똑바로 해, 나한테.
충성.
제가 가번호표를 나눠드릴 텐데 가번호 순서대로 고사장에 입장하시게 될 거고요.
항상 뽑기지 뭐 이런 거 다. 하나, 둘, 셋.
뭐야, 왜 또 던져? 뭘 뽑아?
자, 1번 줬다, 형한테 내가.
응? 매도 먼저 받는 게 나아.
고사장 입실에서는 이제 본인의 신분이 노출되는 이름, 사는 곳, 출신 학교, 지역 등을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아, 혹시 비리가 있을까 봐?
네.
자, 이때 팁을 드리자면 이 인사를 하는 이유는 수험생들의 기본적인 발성과 발음을 보기 위한 자에 서셔서 인사하시고 올라오셔서 정면 보시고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1번입니다.
그래, 이 톤이야. 전부 다 이 톤으로 하더라고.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3번입니다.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연기 시연 순서는 저희 당일 제시대사라는 항목이 있는데
당일날 줘요, 당일날.
그럼 형한테 좋겠네. 형 연극을 많이 했잖아.
뭐 왕연기나 이런 걸 안 해봤어. 맨날 하이만 했는데 하이는 독백이 별로 없어.
그 다음으로는 특기가 있는데요. 특기는 가지고 계신 특기를 정말 편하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2차 대기실로 이동하셔서 제시대사를 받게 되시는데 여기서 연습 시간 15분을 드리고, 자, 준비되셨으면 이제 2차 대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가자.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2번. 뭐지?
뭐 이렇게 길어? 처음 본 대사인데?
한마디 한마디가 다 거짓말이라고.
한마디 다 거짓말 영향 없이. 집에 돌아가는 꼭 재판을 받을 것 같아.
여기는 혹시
당신은 도대체
더 이상 믿어달라.
집에 돌아오는 것이 꼭 재판을 받으러 법정으로 끌려가는 것 같아.
가끔은 내게 도대체
자, 이제 최종 고사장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번호 1번입니다. 가번호 1번입니다. 안녕하세요. 가번호 1번입니다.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은 도대체가 왜 아무것도 잊어버리지 않고 아무것도 용서해 주질 않아? 좀 더 관대해줘봐. 그 애가 가고 난 뒤에 내가 7개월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 발끝으로 걸어다녔어, 발끝으로. 나 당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나 아무 데도 가지도 않았고. 그런데도 당신 가슴속에 뭐가 흐르고 있는지 알아? 이제 가면 언제 장송곡이 흐르고 있어. 난 말도 못해. 왠 줄 알아? 보나마나 또 거짓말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니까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이상 믿어달라고 강요하지 않을게. 대신에 있잖아. 나도 아주 조금은 한 번쯤은, 가끔은 한 번쯤은 깨끗한 데가 있을 거라 한 번 믿어줘. 무조건 비난만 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빌게. 딱 한 번만 믿어주라. 어? 알았어? 어? 어? 아! 네,
제 연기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럴까요?
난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 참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렇겠죠. 그럴 거예요. 엄마는 내가 하고 있는 일, 하고 싶은 일 따위는 관심도 없으니까요. 엄마는 중요하게 생각하시지 않겠지만 난 내가 하고 있는 일 마음에 들지 않아요. 내가 그 창고에 환장하는 줄 아세요? 내가 그 양화점을 좋아하는 줄 아세요? 내가 거기서 평생을 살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 베리다방과 형광등만이 달린 그 창고 속에서! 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누군가 쇠망치로 내 골동을 박살을 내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런데도 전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을 합니다. 아침마다 엄마가 내 방에 와서 일어나서 세수해라, 일어나서 세수해라 할 때 전 속으로 죽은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도 저는 일어나서 출근을 합니다. 한 달에 65달러를 벌기 위해서 내가 가진 모든 꿈들을 다 포기해가면서. 그런데도 제가 나밖에 모르는 애라고요? 엄마, 내가 나밖에 모르는 애였으면 나 진짜 벌써 아버지 따라서 지금 멀리 바닷가에 나가 있을 거예요. 이제 저 붙잡지 마세요. 갈게요, 저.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특기 있으신가요?
해보겠습니다.
일단 의자 뒤로 갖다 놓으시고 특기 진행하시면
예, 깜짝이야. 예. 특기는 그 판소리 해보겠습니다. 갈까 보다 님 따라서 갈까 보다. 예, 알겠습니다. 아, 제가 원래 더 잘하는데 이게 시험 보러 오니까 잘 안 되니까 가만히 해서 점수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28입니다. 예. 군대 가가지고 갔다 와가지고 늦게 이번에 꼭 합격해야 되는데 제가.
혹시 지금 갑자기 외계인이 나왔다면 어떻게 반응하실 것 같아요?
오? 여보세요? 여기 지금 그거 있잖아요. 거기 저기 거기 아니 믿으실지 믿지 않겠지만 저기 그 사람하고 다른 거 있잖아요. 왜 저기 그 옛날에 ET라고 나왔잖아요. ET. 그게 지금 내 앞에 있어요. 그게. 예? 어? 없어져 버렸네.
아니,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요즘 술 너무 많이 먹었네요. 아유, 이상해. 네, 그럴 것 같은데.
연기란 종교에 가깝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유희에 가깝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둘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종교, 일종의 religion, 종교죠. 종교도 보이지 않잖아요. 그 보이지 않는 걸 믿잖아요. 배우도 보이지 않는 캐릭터를 자기가 믿고 그 사람이 존재한다고 상상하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의 같은 맥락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혹시 아재 개그 하나 쳐주실 수 있나요?
아, 제 개그? 얘 개그 말고, 아, 제 개그?
네, 수고하셨습니다.
뭐 합격인가 떨어진가 그건 나중에
나중에 보고해 드릴게요.
저한테 뭐 궁금한 건 멀리 나오지 마세요.
없습니다.
밖에 날씨가 추우니까 나오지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1등 해, 1등 해, 1등 해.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2번 강성필입니다. 난 엊그저께 뒷동산에 올라갔어. 거기 잔디밭이 있더군. 그래, 거기 앉으려고 보니까 잔디가 더럽고 성글었어. 저만치 보니까 잔디가 무성하고 아름답더라고. 그래서 거기까지 걸어갔지. 근데 거기 앉으려고 보니까 거기 잔디 역시 성글고 더러웠어. 인생도 그런 거야. 먼 데서 보면 아름답고 근사해 보이지? 가까이 다가가 보면 더럽고 추해. 이상입니다.
준비된 특기 있으신가요?
태권도 발차기 해보겠습니다.
네.
앞차기 해보겠습니다. 아! 아! 옆차기 해보겠습니다. 아! 네, 이상입니다.
갑자기로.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뽑았을 때 저희 학교에서 이제 어떤 배우로서 성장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냥 이렇게 즐겁게 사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뭐 연기만 하는 배우보다는 연기를 하면서 또 돈도 벌고 또 유명도 해주고 벌리면 좀 불쌍하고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가면서 더불어 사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그럼 혹시 셰익스피어 4대 비극 다 아시나요?
뭐 리어왕, 햄릿 모르겠습니다. 두 개 생각이 안 나네요.
극장 이름 3개만 말씀해 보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압구정 CGV, 청담동 CGV, 그리고 동대문 CGV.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배우로서의 재능이 어떤 게 있을까요?
호불호가 좀 있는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실 연기를 대사 있는 그대로 대사를 하지 않고 그 분위기를 외운 다음에 그 상대방이 어떤 감정으로 대사를 하느냐에 따라서 받아치는 대사식으로 연기를 하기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은 대본대로 안 한다고 해서 싫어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대방을 살려주면서 저도 같이 살아가는 그런 대사를 친다고 해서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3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3번입니다. 의자 사용하겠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아무것도 잊어버리지 않고 또 아무것도 용서해주지 않아. 좀 관대해줘봐. 그 애가 가고 나서 지금까지 7개월 동안 난 이 집에서 발끝으로 걸어다녀야만 했어. 당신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난 아무데도 가질 않았어. 그런데도 당신의 가슴속에는 아직도 장소복이 그치지 않고 있어. 말도 못해. 입만 벌리면 의심이나 받아. 한마디 한마디가 다 거짓말에 욕이나 먹지. 집에 돌아오는 것이 꼭 법정에 서 있는 것 같아. 더 이상 믿어달라고 강요하지 않겠어. 가끔은 내게도 깨끗한 때가 있다고 믿어봐. 비난만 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혹시 자유연기 준비하신 거 있으실까요?
자연기 의자 사용하겠습니다. 야! 이게 뭐하냐? 뭐하냐고. 갈 데 있어? 갈 데도 없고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뭐 해야지? 네가 없는데 뭐 해야지? 그래도 갈게. 널 위해 살아갈게.
그리고 또 특기 준비하신 거 있으신가요?
아, 특기는 준비는 없고 모든 운동을 다 잘합니다.
뭐 하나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 예를 들어 뭐 골프 스윙은 뭐 예를 들어 네.
뭐 한 이 정도나요? 거의 뭐 선수와 비슷한 폼을 유지하기 위해 항상 연습했었고 야구? 뭐
그럼 연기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1년 동안 오지호로 살아가는 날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인물로 살아갔을 때 내가 아닌 모습을 봤을 때 아, 나란 사람이 아, 이렇게도 살 수 있겠구나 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약간 나의 성찰? 뭐 그런 게 많이 느껴집니다.
MZ 용어 3개만 대주실 수 있나요?
어떤 게 있을까? 하나만 혹시 누가 가르쳐 주시면 하나만.
그럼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뭐 하고 싶으세요?
가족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고생하신 우리 배우님들께 박수!
아무튼 굉장히 떨리는 자세로 임했고 그 평가가 굉장히 두렵다는 사실.
아니, 본인들은 원래 이걸 우리들이 하는 걸 하는 거잖아요. 그걸 보니까 어때요?
보는 입장에선 재밌겠구나.
아, 저는 최근에도 봤는데 재미라기보다는 아, 좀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었어요.
자, 그럼 이제 냉정하게 세 분의 평가.
이 앞에다 놓고?
쟤네들 지금 순위 매겨서 우리 욕 보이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 1등을 뽑자. 그리고 나중에 나 보여줘. <laughs> 가족이 보고 있어. 한 명만 하자.
번호 1번입니다.
우와!
오래 해서 그래, 오래.
아, 진짜 열심히 하더라. 뒤에서 보는데. 와, 막.
1등의 이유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자.
1등을 드린 이유가 저는 태도 점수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태도라 하면 어떤 태도를?
그 답변을 대하는 태도와 그 배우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학생으로서 얼마나 성실하게 학업을 이수할 건지에 대해서 많이 봤는데.
아, 그 나는 아니었나 보구나, 태도가.
그러니까 이 둘이는 싸가지가 없었다는 거지.
아, 싸가지가 없었네, 오늘.
잘한다고 잘했는데 인사도 잘하고.
아재 개그 하실 때 특히 그 특유의 여유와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는지가 바로 보였어요.
아재 개그 때문에 떨어진 거네. 아, 나 진짜.
아, 제일 오래 있었어.
내년에도 있을 거야, 올해 말고.
오늘의 마지막 발표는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입시의 결과에 대해서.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하셨지만 세 분 다 불합격입니다.
내가 나무늘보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세 분 다 이름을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름이 되겠어?
오지호로서 사는 인생이 별로 없다.
오지호로 살아가는 날이 별로
이문식 선배님께서는 이문식에다 1번
캔슬한 거잖아요. 그 excuse가 되는 거잖아요, 그건.
강성필 선배님께서는 처음 들어봤어요. 2호 4번은 2번 강성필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름 됐다고 다 탈락이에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뭐 1등 의미도 없네. 다 떨어져가지고.
실전에서 그렇게 떨어지면 너무 억울하겠다.
일단 오늘 어떻게 직접 체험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형님들?
나는 이제 진짜 오랜만에 한 거거든. 몇 살이야 벌써 한 24년, 3년 전에 이제 방송국 이제 가서 이제 오디션 볼 때 이제 복도에서 이렇게 기다리면서 막 이렇게 막 떨었던 기억이 있는데 진짜 실제로 연기하는 것보다 오디션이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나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그냥 얘기해도 힘든데 연기로 나를 보여준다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오디션은 진짜 힘든 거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진짜로.
87년도에 처음 1학년으로 입학해가지고 연기 실습이라는 게 있었고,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아마 수험생도 그렇지만 막 덤빈다고 이게 대사를 막 잘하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어떤 사람은 일상적으로 사람들 관찰하면서 절대로 자기 말을 잘하려고 하지 않아. 자기 감정을 전달하려고 애쓰는 거지. 근데 우리는 어느 순간 대사를 딱 주면, 활자를 주면 활자를 잘 하려고 그래. 이미 거기서 끝난 거예요, 사실. 그러면 게임이 끝난 건데. 근데 이제 오늘 그 준비를 하다 보니까 나 또한 은연중에 이게 그 감정을 유동문에서 톰이라는 인물을 자꾸 생각을 하면서 그게 얼마나 분통이 터지고 엄마한테 하소연하고 싶었을까, 요것을 잡으려고 했는데 어쩌면 찍힌 그 모습은 아, 쟤도 은연중에 대사를 잘하려고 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이게. 오늘 하면서 아, 나도 끊임없이 오디션을 준비해야 된다. 아, 자기 반성을 하고 돌아가게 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오디션이라는 거를 나도 한 20몇 년 만에 처음 봤거든? 근데 외우려고 하는 모습을 내가 내 자신이 봤을 때 정말 어렸을 때 나도 이런 적이 있었구나. 아, 다시 한번 나중에 이제 이런 기회가 오면 이 마음을 간직하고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
자, 오늘 즐거웠습니다. 삼촌사 파이팅! 통! 파이팅!
그러면 가장 냉정한 질문인데 대학교 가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굳이 따지자면 한 분은 가실 수 있지 않을까.